아니, 전화.
어, 자니?
어,
오랜만에 자다 일어난 목소리 듣네.
또라이니?
아니 세아야, 뭐 어떻게 할 거야?
제 오빠 멤버 누군데?
우리? 나, 너.
욕먹고 싶잖아, 오빠.
그거 오늘까지 생각하고 연락해줘.
어.
잘 자. 응, 오랜만에 목소리 좋다. 아니 의자 들고 와, 의자.
나 차로 간지 안 돼.
아니 운전해서 왔어?
아니, 얼마 안 걸린다며.
그럼 일찍 오지. 어, 왔나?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잠깐 옆방에 가 있어.
잠깐 저기 가 있으라고요?
어, 잠깐 썸네일 보고 와야 돼.
아, 미친놈이.
아, 예.
줘봐. 밥은
안 먹었지. 설마 근데 밥 먹은 거 아니지?
또 먹을 수 있어. 왜 그래?
먹었구나.
밥 왜 안 먹었어?
일어나자마자 왔지.
징? 밥 안 먹었징? 현재 이제 나, 너, 윤종이, 왜냐니는 오늘 뽑을 건지 말 건지 네가 정해.
지랄 안 해. 나한테 또 지랄이야. 킬패스 나한테 날리지 마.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만 해와도 이제 뽑을 거야 걔는. 그리고 유설아, 유연서 이렇게.
응.
멤버 좋지?
응.
마음에 들어?
응.
어디가 마음에 드는데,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내가 수장인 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거지.
응.
어, 예? 옆으로 좀 당겨줄 수 있어.
제가 세아나가 갔냐?
그러니까
네.
항상맹구님 두 개 감사합니다.
어? 나가 있어.
우리 지금 멤버를 봤을 때 추 중에서 여자를 챙겨줄 사람이 한 명이 필요해.
네.
너 할 수 있어?
음. 아, 저는 할 수 있죠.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 엊그저께 클로이 누나가 그 마크 뭐야?
뭔데?
뭐야? 그래서 거 아닌데?
뭐 말해봐 말해봐.
그 거기서 총 쏘는 거를 했는데 이겼죠, 저희.
몇 등 했는데? 잘했어?
제가 오더해가지고 이겼어요, 제가.
아니 근데 내가 오더 할 거야 어차피.
안 가, 당, 그 전
나 존나 잘해. 근데 에프피에스를 존나 잘해.
인정!
나 일 인칭 에프피에스의 신이야 어떻게 보면.
인정! 형 재능충 인정!
알지? 나 재능 인정.
알아요!
그래 보여줄게. 너도 우리 믿지?
야, 믿지?
믿어 안 믿어? 믿어 안 믿어?
믿어 하면 당장 말해!
아, 나 근데 여기 커리어는 믿는데 여기 커리어는 못 믿어.
아!
아, 나는 윤종이랑 너무 게임을 많이 해서. <laughs> 아니, 그 정도 아니야.
아, 벌써?
이런 거야. 솔직히 말해서 디코 재밌고 이렇게 뭐 잘 처맞고 이런 거는 우뚜이가 맞아.
자,
근데 여자애들을 챙겨주면서 그런 거는 데이드림이 맞아.
얘는 안 챙겨줘.
챙겨주면 챙겨줘.
아, 얘는 여자친구가 저번에 배그 알려달라 했거든?
음.
그것도 못했어.
뭔 소리야.
너 알려준 거 제일 나도 옛날에
못했잖아. 너 왔잖아.
아니, 알려줄라 했었어.
아니 그 나도 옛날에 여자친구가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
근데, 응.
그 시절에 배그하면서 존나 많이 싸웠어. 헤어질 때까지.
<laughs> 아, 왜?
아, 나 마카 안 해. 안 해!
그런 안 좋은 추억이 있었나 보네. 난 그것마저도 이제 하나의 스토리 재미였다고 생각하거든 방송적으로.
음, 음. 나가 있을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 근데 이런 말 해도 돼? 자야?
응.
진짜 이거 방송하는 거야.
그래.
응.
난 너에 대한 감정이 없어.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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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나 나갈게. 아니, 나, 아, 차를 내가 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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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꾸 이럴 거면 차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 만약에 지금 디코 와서 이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거기서 뽑는다는 게 아니라 면접보다는 우리와 한마디를 나누는 거지.
음. 면접을 본다.
거기서 진짜 뭔가 보인다. 그럼 그걸 뽑는 거고. 맞잖아. 억까야? 일주일 동안 같이 해야 되는데 맞잖아.
응.
마음 맞는 사람끼리 만나야 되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너랑 나랑, 아 얘는 좀 이상하네. 아니 너 생각을 이상하게 하고 있는데? 윤종아?
아니 네가 말을 이상하게 하잖아.
왜?
<laughs> 아니 봐봐 사람들도 그러잖아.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랑 같이 팀을 해야지.
나만 그래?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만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만나서 우리가 팀을 이루는 거잖아.
그렇지. 같은 팀으로.
그럼.
음, 그 뜻이야.
어, 그 뜻이야.
아 또?
아, 미련 있어? 아! 아, 미련 남았어?
아, 빨리 와, 다 와.
우리 재밌게 아니야. 일 등이 먼저야.
우리 일 등이 먼저야. 우리 일 등 할 거야. 우리 일 등 라인 나가.
일,
재미는 너랑 나랑 뽑았어 이미.
아, 그럼 일 순위가 일 등이고 이 순위가 재민 거야? 굳이 정하자면? 아, 딱 정해봐.
일 순위는 너야.
나가 있어봐.
아야, 아야, 장난이야. <laughs> 자, 이거 유튜브에 넣어주시고요. 제가 요새 유튜브 시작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음.
아, 씨.
왜 또 그래?
또 이용해 먹네.
내가 뭘 용이 먹어? 너도
너 맨날 한, 알기 좀 주고 나
걱정하지 마. 낙수 줄게. 나 이제 옛날에 나 달라. 나 이제 늘었어.
능력이 생겼다 이거죠?
능력 한 열한 명 정도 보내줄 수 있어.
열한 명?
어, 열한 명 괜찮지?
음, 그
경훈님 또 그만큼 저희의 추억이 각별하고 또 경훈님과 뭐
아니요, 아니요. 저는 바뀌었습니다. 사람이 바뀌었어요. 저 달라졌습니다.
저 오랫동안 쉴 때 경훈님 되게 저 열심히 응원해 주셨잖아요. 맞아요.
당신이 방송을 안 하니까 어, 괜찮니? 디스코드 메시지 한마디 딱, 한마디 딱.
미친.
그럼 경훈님 제 발로 클립.
왜요? 이게 왜 미친이에요?
다 연락해 그렇게? 눈치 보여?
아니요, 아니요.
어.
아 잠깐만 씨.
아니, 씨발. 아, 아, 나 나갈게. 아, 나 나가 있을게, 진짜 이거는. 아, 나, 나, 아, 이거, 아, 이거.
아니 윤종, 아니 윤종아 이거.
진짜 나가 있을게요. 아, 야, 이거?
아 이거 리얼이잖아.
아, 박진템 뭐야? 아니, 미련 있네, 진짜.
아니야 빨리 와 빨리 와. 안 쳐.
다 연락해?
네.
레이드 끝날 때까지 합숙. 어때?
집이 무너질 때까지.
아 남자는 근데 여기서 자고 다음날 모닝 엔젤 와가지고 용형 음식까지 먹을 거야.
너 모닝 엔젤 부르려고 나 집으로 꺼지라 했던 거냐?
그게 아니라
그럼 말을 그렇게 하지. 그래서 나보고는 왜 가라 하길래 아 왜 나는 보내지 서운하게 약간 이 생각했는데.
아니지.
맞잖아.
여기서 네가 어떻게 자고 가.
왜?
배려해준 거지, 사실.
배려해준 거지 나는.
아니지.
왜?
다음날에 콘텐츠로 모닝 엔젤 불러야 되니까 내가 필요가 없는 거지.
오케이. 그럼 나 모닝 엔젤 안 부를게. 너가 자고 가.
아 싫어. 나 이미 삐졌어.
사실 근데 갔다가 모닝 엔젤로 다시 와야 돼.
그러니까 모닝 엔젤이 대학로였던 거잖아. 보내놓고 아침에 다시 오는.
모닝 엔젤이 너였어.
어.
아 똥개 훈련 시키는 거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모닝 엔젤 너야. 왜냐 여기서 자고 갈 수는 없으니까 좀 애매하잖아.
음.
아침에는 삼십 분이면 와.
불편해.
근데 네 레이싱 정도면은 한 이십 분이면 오잖아.
레이싱 정도면?
얘 막 이백오십 킬로미터 밟잖아.
잘하네?
그때 무서웠어. 그때 밟을 때. 그때 어디였지? 바닷가 가는 날이었거든.
가서 조개구이 한 입 싹 하고 왔단 말이지.
대천인가?
아, 배 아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장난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여기서 자고 가면은 불편할까 봐 일부러 배려한 거야.
왜 춥노?
아, 또 배가 아픈 건가? <laughs> 이거 왜 자꾸 이렇게.
알았어.
아.
와, 이쁘다.
야, 하, 야 합숙 전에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자.
아.
자, 따봉 한번 할게요. V 한번 할게요. 하트 한번 할게요. 방송 방송.
어, 어, 좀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왜 웃고 있어?
그러니까.
잠깐!
뭐야?
썸네일 혹시 가능해?
아,
아, 우리.
썸네일명 니 귀에 씌워줄게 이러면서.